우리나라 최초의 대체거래소인 넥스트레이드가 사 일 오전 열 시부터 본격적인 시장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넥스트레이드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여의도 금융투자센터에서 개장식을 개최했습니다. 개장식에는 윤한홍 국회 정무위원회 위원장, 김병환 금융위원장, 이복현 금융감독원장, 정은보 한국거래소 이사장 등 이백여 명의 자본시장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. 넥스트레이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설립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예비인가를 취득했습니다. 이후 이천이십오 년 이월 본인가를 취득했으며 법인 설립 후 이 년 사 개월에 걸친 준비기간을 거쳐 오늘 첫 거래를 시작했습니다. 이로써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 ATS 제도 도입 이후 십이 년 만에 복수 주식 거래시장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. 김학수 넥스트레이드 대표이사는 넥스트레이드가 우리 자본시장의 요청에 맞춰 보다 기민하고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안정적인 거래 시스템 안착을 통해 우리 자본시장의 효율성 및 거래 편의성 제고 등 우리 자본시장 value up과 지속적인 성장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앞으로 투자자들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주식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. 출범 당일만 개장식 진행으로 오전 열 시에 개장했습니다. 오는 십육 일까지 이 주 동안 코스피 시장에서 롯데쇼핑, 제일기획, 코오롱인더, LG유플러스, S-OIL 등과 코스닥 시장에서 골프존, 동국제약, 에스에프에이, 와이지엔터테인먼트, 컴투스 등 총 열 개 종목만 거래가 가능합니다. 종목은 단계적으로 늘려 오는 십칠 일부터 백십 개 종목, 이십사 일부터는 삼백오십 개 종목, 삼십일 일부터는 팔백 개 종목이 거래가 가능해집니다.